오케이. 자, 중학교 2학년 천재정 6과에 나와 있는 대화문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This shopping bag is so beautiful. Thank you. We made it out of a broken umbrella. What a surprise. 자, 무슨 말입니까? 이 쇼핑백은 입니다. 아주 아름다워요. 고맙습니다. 야, 이 쇼핑백 참 아름답구나. 상대가 갖고 있는 걸 보고 말하는 것 같아. 고마워요. We made it out of. 자, 여기서 make out of 하면 뭐뭇으로 만들다. 주어는 만들다, 뭐뭇을 가지고 이런 말이야. 우리는 만들었어 그것을 뭐뭇으로? 자, 부서진 망가진 우산으로 만들었습니다. Make out of 뭐뭇을 가지고 만들다 이런 말이에요. What a surprise. 감탄문이죠. 와, 정말 놀랍구나. 자, 감탄문은 what으로 시작하는 것과 how로 시작하는 게 있어, 그지? How는 여기에 이제 형용사가 나오고, 그죠? How 그다음에 형용사, 그다음에 뭐 주어, 동사, 요거 생략할 수 있고, what으로 시작하는 것은 what 다음에 a가 나오고 이렇게 a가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또 형용사가 올 수도 있어요. What은 what 플러스 a, 그다음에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A가 있고 a나 이제 an이겠지. 그렇죠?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는 것. 오케이, 다음 문장. Why are you eating a cup? Why are you eating a cup? Actually, this cup is a cookie. I can use it as a cup and then eat it. That's surprising. 아, 특이하네요. Why, 왜 are you eating a cup? 컵을 먹고 있니? 비동사에다가 동사의 ing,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붙여서 진행을 표현한 거야. 진행, 그쵸? 근데 여기 are가 현재형이니까 현재 진행형. 너는 왜 컵을 먹고 있니? 이 말이야. 사실 이 컵은 쿠키야, 과자야. 나는 사용할 수 있어. 그것을 as a cup. As는 뭐뭐로서 라는 뜻이야. 그지? 컵으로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먹지 이런 말이지. 참 놀랍구나. That's surprising. 오케이, 다음. This bike blender kills two birds with one stone. What do you mean by that? When you ride this bike, you exercise and make juice. Oh, I get it. 아, 재밌네요. 이 자전거 블렌더, blender는 뭐예요?
믹서기, 믹서기라고 자전거 믹서기는 kills, 죽여, 두 마리의 새를 with 뭐뭇으로? 하나의 돌로. 자, 여기서부터 kills two birds with one stone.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말로 일석이조. 이거 한자어죠. 하나의 돌로 새를 두 마리 잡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 자전거 믹서기는 일석이조지 이런 말이겠지. 자, 잡는, 죽인다 두 마리의 새를 뭘로? 하나의 돌로. What do you mean by that? 요건 통째로 외워두세요. What do you mean by that? 그게 무슨 뜻이야? When you ride, 너가 이 자전거를 탈 때 너는 운동을 하고 그리고 make juice, 주스도 만들어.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도 하고 주스도 하니까 일석이조다 이 말이 되겠네. 어, 그렇구나. I get it, I get it 또는 이제 I got it 과거형으로 I got it이라고 써도 되죠. 아, 알겠어 이런 표현이 되겠네. Okay, I feel blue today. What do you mean by that? I mean I feel sad. We make too much trash. Oh, I get it now. We should recycle and use more. 무슨 말입니까? 자, 나는 feel blue는 뭐랄까, blue 파란색을 느껴 이 말이니까 feel blue는 우울해 이런 말이야. 우울하다. 우울함을 느껴 이런 말이야. Feel blue today. 나 오늘 우울해. What do you mean by that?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이 feel blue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니까 무슨 뜻이야? 그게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 내가 말하는 것은 나는 의미해. I feel sad. 내가 슬프다고 말하는 거야. 이런 말이죠. We make, 우리는 만들어 너무 많은 쓰레기를 만들고 있어. 아, I get it now. 이제 알겠어. 네가 왜 우울한지 알겠어. 이 말이겠지. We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이죠. We should recycle and reuse more. Recycle은 재활용하는 거고 reuse는 다시 쓰는 거야. 그죠? 우리는 재활용해야만 하고 더 많이 다시 써야 돼. 이런 말이죠. 쓰레기를 만들면 안 돼. 라는 표현을 하는 거겠죠. 계속 이어서 Minzy's classroom is spotless. What do you mean by that? Her classroom is really clean. Look, you're right. Let's learn some good tips from her. 오케이. 자, 무슨 말이야? 민지의 교실은 is spotless. Spot은 뭐야? Spot. 보통 이거 spot이 점이야, 점. 점이나 뭐 흠. 뭐 먼지 티끌 하나 없는 이런 말이야. less가 붙으면 뭐뭇이 없는 이런 뜻이 되거든. 없는. 그래서 Speak가 말하다잖아. Speak, speckless 그러면 말이 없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점이 하나도 없는, 흠이 없는. 야, 민지네 교실은 티끌 하나 없어 뭐 이런 표현이겠지. 자, 요거 통째로 외워두라 그랬죠. What do you mean by that? 그게 무슨 뜻인데? 그녀의 classroom은, 교실은 정말로 깨끗해. 봐봐 이런 말이죠. 아, 너 말이 맞구나. Let's learn, 배웁시다. 배우자. Some good tips, 약간의 좋은 팁을 좀 배우자. From her, 그녀를 통해서, 그녀를에게 이런 말이죠. Let은 let us의 줄임말이야. 그죠? Let 뭐뭐 하자. 그래서 let 다음에는 항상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가자, let's go. 먹자, let's eat. 공부하자, let's study. 이렇게 된다는 거. 오케이. 다음 내용도. Hey, Minji, what is one tip for a clean classroom? Well, we are doing a clean bin project today. What do you mean by that? We don't throw away trash, so our trash can stay empty. That's surprising. Please tell me more about it. Sure, no problem. 자, 영어는 항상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입으로 입으로 익혀야 된다 그랬지. 자꾸 따라하고 소리를 내야 돼. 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아주 줄어들어요. Hey, 민지야, what 무엇이니? One tip, 하나의 팁이 무엇이니? For 무엇에 대한 a clean classroom. 아까 교실이 깨끗하니까 직접 물어본 것 같아. 깨끗한 교실에 대한 하나의 팁을 이 뭐니? 그죠? 말해줘. 뭐 이런 말이 되겠지. We are doing, 우리는 하고 있어. A clean bin project. 이게 이제 프로젝트 이름이야. 그지? Clean bin, bin은 뭐 이제 쓰레기통을 말하는 것 같은데 깨끗한 쓰레기통 프로젝트를 오늘 하고 있어. 이런 말이겠지. 그게 무슨 뜻인데? What do you mean by that? We don't throw away, throw away 버리다 이런 말이잖아. 이거 버리다 속어를 외워둬야죠. 버리다. Trash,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 그래서 우리의 쓰레기 can, 이 can은 여기서 이제 이 bin과 같은 뜻이야. 그죠? 우리의 쓰레기통은 stay empty. 자, 비어 있는 이런 뜻이잖아. 빈 상태로 유지되다. Stay empty, 비어 있다, 비어 있는 상태로 유지되다 이런 말이죠. 참 놀랍다. 좀 더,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나에게 얘기해 줄래? Please tell me more about it. 자, 이런 것도 통째로 알아도 암기해둔 게 좋겠죠? 뭐 친구들하고 대화할 때도 좀 뭐 외국 사람하고도 좀 더 말해달라고 할 때도 Please tell me more about it. Please를 집어넣으면 아주 좀 겸손한 표현이 되겠죠? 정중한 표현이. Sure, no problem. 물론이지. 자, 여기서 no problem은 개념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아요. No problem은 상대가 뭔가를 말하잖아?
말해. 이렇게 고맙다고 말해요. 근데 고맙다고. 고맙다. 또는 뭐 좀 해줘라. 이렇게 말해. 고맙다거나 뭘 해줘라. 그러면 아, 에이, 고맙긴 뭐 별일 아니야. 그럴 때도 no problem 쓰고, 또 뭐뭐 해줘라 그러면 어 그래, 뭐 별일 아니니까, 그렇게 큰 일 아니니까 뭐 내가 쉽게 할 수 있어. 뭐 그렇게 뭐 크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은 아니야. 그런 표현이 바로 no problem이야. 그러니까 상대가 고맙다고 할 때도 에이, 뭐 어렵지도 않았던 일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no problem. 상대가 뭘 좀 해주겠어요? 라고 말할 때도 아, no problem. 뭐 별일 아닌 것 같구만. 이럴 때도 쓴다는 거야. 그죠? 사용의 뜻은 좀 다르지만 개념적으로 이제 고맙다고 할 때도 쓰고 뭐 해주라고 부탁할 때도 쓰는데, 에이, 뭐 그렇게 큰 일도 아닌데 뭐 별일도 아닌데 뭐 내가 뭐 기꺼이 해줄게 뭐 이런 뜻. 기꺼운 마음으로 했어. 또는 해줄게. 그러니까 뭐 고맙다고도 말하지 필요 없지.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천만에 라고 해석하고 또는 물론이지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Okay, this elephant can paint pictures. That's surprising. 간단한 문장이네. 이 코끼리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이거 색칠하다니까. 그림을 색칠해서 할 수 있어 이런 말이죠. 야, 참 놀라운데. That's surprising. 여기서 이것도 한번 더 생각해 볼까? Surprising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surprised가 나온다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죠? Surprising은 언제 쓰냐면 이거는 주어가 어떤 사물일 때, 사물, 물건일 때 쓰고 이 surprised는 주어가 사람일 때 써요. 그래서 I am 이때는 surprised가 돼야 돼요. Surprised. I am인데 surprising을 쓰면 안 됩니다. Surprised가 되면 이때는 주어가 사람, surprising은 주어가 사물이나 물건일 때. 좋아요. 이어서 계속 봅시다. Plastic bottles are a big problem for the earth. What do you mean by that? They take 450 years to break down. That's surprising. 아, 좀 배울 게 좀 있네, 여기서는. 자, 봅시다. 플라스틱 병은 아주 큰 문제거리야, 지구에게. 자, 여기서 problem for를 기억해 두세요. Problem for. 그러면 별이 있잖아. 요 별에게 문제다 이런 말이야. 주어가. 주어 동사 나오겠지. 주어는 여기 problem은 문제다니까 비동사가 나올 거야. 그지? 주어는 문제야, 이 별에게. 그럴 때 누구 누구에게, 무엇에게 문제다. 그럴 때 problem for를 쓴다는 거. 자, what do you mean by that? 자, 이거는 왜 통째로 외우라 그랬지? They take, take가 나오면 되면 여기 시간이나 숫자가 이제 나오면 요만큼의 시간과 숫자가 걸린다는 뜻이야. 그것들은 걸려 450년이. To break down, break down은 뭐야? 이거는 분해되는 거, 분해. 그것이 분해되는 데에 450년이 걸립니다. Breakdown이 망가지다, 고장나다, 어떤 기계장치가 고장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분해하다 또는 뭐 분석하다 이런 뜻을 써요. 또는 이제 어떤 그 사람이 그 감정적으로 있잖아. 감정적으로 무너지다, 완전히 넉다운되다, 뭐 이런 뜻. Breakdown이 이렇게 몇 가지로 쓰인다는 거. That's surprising. 그거 참 놀랍구나. 자, 여기에 대화문은 좀 기니까 하나씩 봅시다. What are those in the middle of the ocean? 무엇이야 저것들은? Those는 that의 복수형이죠. That의 복수형이 those야. 저것, 저것들. 저것들 뭐야? In the middle of the ocean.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저것들은 뭐야? 이런 말이죠. They are trash island. 저것은 쓰레기 섬이야. Trash island? 쓰레기 섬이라고? What do you mean by that? 무슨 뜻이야? 뭐라고 말하는 거야? 이런 말이죠. A lot of 많은 plastic trash. 많은 그 쓰레기, 플라스틱 쓰레기가 goes into 들어가. 바닷속으로 들어가. 그리고 되지. 뭐가 돼? Big islands. 커다란 섬이 돼. Like those. 저것들처럼. Like 뭐뭐처럼 이런 뜻으로 쓰였죠. That sounds terrible. Sound 다음에는 이거 sound. 자, sound 들리다 이런 말이죠. 들리다. 감각동사야 이렇게. 감각동사 다음에는 뒤에 형용사가 와요. 형용사. Terrible. 끔찍한 이런 말이죠. 참 끔찍하게 들리는구나 이런 말이죠. How big are those islands? 얼마나 커? 저 그 섬이 얼마나 큰 거야? 라는 표현이 되겠네. 이렇게 이어서 가장 큰 the biggest 최상급의 가장 큰 것은 그죠? 약 14배야. 자, 남한 크기의 14배. 뭐뭐만큼 as 그러면 이것만큼 큰 이런 뜻이잖아. 그죠? 근데 여기에 이제 배수가 나와. 배수. 뭐 몇 배 정도. 이렇게 배수가 나오고, 자, 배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as 형용사의 원급이죠. 원급. 그죠? 그 다음에 as 이렇게 나오면 별 하면 별만큼 형용사 한 원급 비교야. 여기 요거 주의해야 돼요. 여기에 비교급이 나오면 안 돼. 여기는 as와 as가 나올 때는 여기에 반드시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 나온다. 원급. 자, 이거 다 배웠던 건데 기억나죠? 자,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의 모양을 원급이라 그래. 그지? 근데 비교급은 뭐야? Large의 비교급은 r 더 붙여서 larger, 더 큰. 이게 비교급이고 최상급은 뭐지? 여러분 뭐 다 배웠을 텐데 largest, est를 붙여가지고 최상급. 얘가 비교급, 얘가 최상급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이렇게 표현 알아두세요. That's surprising. 참 놀랍다. I think, 나는 생각해. 여기에 이제 that이 생략된 거야. 나는 that이야라고 생각돼. 원래 이게 주어고 동사고 이 전체가 다 목적어야. 근데 목적절이 나와서 that로 절로 바꾸고 근데 이 that은 생략하기도 하죠. We should not use, 우리는 사용해서는 안 돼. Plastic product, 플라스틱 상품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I agree. Agree는 뭐야? 동의하다라는 뜻이잖아. 나도 동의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오케이, 다음 또 봅시다. What happened to the street cleaning machine? The machine broke down, broke down 또 나왔죠? After it was hit by a car. What happened to, happened to는 happen to 다음에 여기 별이 있으면 별에게 일어나다. 무슨 일이 일어나? What happened to 이거 What happened to you? 이렇게 하면 이제 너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니? 이런 말이 되는 거야. Happen to 뭐가 나오면 뭐뭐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다. The street cleaning machine 뭐야? 그러니까 거리를 청소하는 기계인가 봐. 그지? 거리를 청소하는 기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그 기계는 broke down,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 broke는 break의 과거형을 쓴 거야. 그지? 망가졌어. 뭐뭐 이후에 뭐가? 그것이 was hit by a car. 차에 의해서 뭐야? 부딪힌 이후에, 부딪혀진 이후에 이런 말이죠. 이건 이제 수동태로 be동사 플러스 pp 과거 분사. pp는 과거 분사잖아. 그지? 과거 분사. 자, eat이라는 동사가 있어. 그 다음에 ate라는 과거형이 있어. 이것의 과거 분사는 뭐야? eaten. 요것처럼. 동사의 원형, 그다음에 얘는 동사의 과거형, 얘는 과거 분사형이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이걸 우리가 pp라고 말하지. Be동사 플러스 pp에서 얘를 이제 우리가 수동태라고 배우잖아. 수동태. 주어가 당하는 거. 그것이 부딪힘을 당했어. 자동차에 의해서. 자, 이 hit은 3단 변화가 똑같아. HIT, HIT, 그렇지? 외웠지 이거? Hit, hit, hit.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과거분사형이 다 똑같아. Hit, hit, hit. 그래서 여기서의 hit은 얘가 온 거야, 얘. 그죠? 잘 알죠? 색깔 바꿔서 얘가 온 거야, 얘가. 그죠? 얘나 얘가 아니에요. 과거 분사형이니까.
좋아요. Is the bike blender green? Yes, it is powered by the rider. That's green energy. 좋았어. 자, 그 bike blender, 그 자전거 믹서기는 green. 자, green은 초록색을 말하는 거잖아, 그지? 초록색의 라는 뜻인데 이게 환경 친화의, 친환경의 이런 뜻이야. 이런 뜻도 있어, green이. 그래서 얘는 친환경적이냐 이런 말이지. 맞아. 그것은 powered. 자, 이것도 비동사와 과거 분사이 맞지? 비동사 플러스 pp. 이걸 뭐라 그런다 그랬어? 수동태. 수동태는 뭐야? 주어가 당하는. 주어가 직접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 행동을 당하는 것을 표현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pp를 써. 그것은 동력을 만들어, 동력을 얻어, 동력이 만들어져. by 뭐면서 rider, 그 자전거를 타는 사람에 의해서 동력을 얻지 이런 말이야. 자, 그래서 that's green energy. 야, that's green energy. 자, 친환경 에너지로구나 이런 표현이 되겠죠. Okay, what is special about the wall of the house? 간단한 거네. It is built of small stones. Sorry. 자, 그러면은 이것도 다시 한번 봅시다. 무엇이야? 특별한 것이. 특별한 게 뭔데? 무엇에 대해서. 그 벽, 그 집의 벽에 관해서 대해서 특별한 게 뭔데? 이런 말이죠. 자, be built of. 요걸 알아야 돼. 요거를. 뭐뭇으로 만들어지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be built 요거만 보면은 비동사 플러스 pp잖아. 그지? Built는 뭐의 pp형이야? Build. 만들다. Build. L이 빠졌네. Build, built, built야. 그죠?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얘가 쓰인 거잖아. 그죠? 그것은 그러니까 만들다, 이건 만들다, 짓다 이런 말인데 그건 만들어졌어. 무엇으로? 작은 돌들로 이런 말입니다. Be built of를 외워두세요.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자, 또 볼까요? This is the energy tree. What do you mean by that? It produces energy from the sun and it is used as a street lamp at night. That's surprising. 저거 봅시다. 수동태가 많이 나오네. 이것은 에너지 tree야. 그게 무슨 뜻이야? 하니까 그것은 생산에 만들다, 생산하다, 생산의 에너지를 뭐뭐로부터? 태양으로부터 만들어 이런 말이죠. 그리고 그것은 자, use는 뭐야? use 사용하다.
그래서 I use 그러면 나는 사용한다. 주어가 직접 행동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주어는 be동사 플러스 pp에 이것도 또 나왔어. 뭐라 그래 이거를? 수동태. 계속 수동태가 나오네. 주어가 당하는 거야. 주어는 사용한다가 아니라 주어는 사용돼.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는 거야. 수동이야. 이게 바로 수동. 당하는 느낌. 직접 행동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당하는 느낌을 우리는 수동태. 너무너무 중요해요. 영어에서 수동태는 계속 남아 앞으로. 모든 문장에서 말할 때도 수동태는 많이 쓰여요. 그래서 그것은 사용돼 뭐뭐로써 street lamp니까 가로등, 밤에 가로등으로서 사용되어지지. That's surprising. 계속 나왔어요. 자, 마지막 대화문. What is this bus called? It is called two green bus. What is special about it? The green bus is powered by trash. That's surprising. 자, 이번에도 또 지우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수동태로 많이 나오는데 무엇이야? 이 버스는 근데 뭐냐면 is called. Call은 뭐야? 부르다 또는 전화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be called가 된 거야. 그럼 뭐야? 뭘까? 부르다가 이거 능동태인데 능동. 능동은 주어가 직접 행동을 하는 거. 요거의 반대말은 뭐라 그랬지? 수동태야. 수동태. 그럼 be called는 어떻게 해야 될까? call이 부르다야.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우리나라 말로. 당하는 거니까 불려지다. 이 버스는 뭐라고 불려지니? 이런 말이야. 그것은 불려져. 그렇지? Green bus라고. 환경 버스, 환경 친화 버스라고. What is special? 무엇이 특별한 거야? 그것에 관해서. 그것에 무엇이 특별한 건데? 그러니까 the green bus, 아, 또 나왔어. is powered. be동사 플러스 pp. 그것은 동력을 만들어. 아니야, 동력이 만들어져. 쓰레기에 의해서. 그렇죠? 이게 수동태인 거야. 주어가 당하는 느낌. be동사 플러스 pp형. 그러니까 동사의 3단 변화 다 암기해야 되겠지. That's surprising. 참 놀랍구나 라는 표현이 됩니다. 아, 이 과에서는 이제 수동태를 많이 나왔는데 그다음에 숙어 몇 개 외워야 될 것도 있고 영어 철저하게 입으로 해야 됩니다. 큰 소리로 따라서 하세요. 오케이. 그리고 이 과에 나와 있는 문법도 다시 한번 문법 학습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